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 친구 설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현재 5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을 하는 건요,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9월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8월 무료 추천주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 43,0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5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자, 저도 현재 50% 이상 넘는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8월 달에 이 피코그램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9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9월에 급등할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 종목도 피코그램처럼 전형적인 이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그래서 이 세력들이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이 메이저급 세력이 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메이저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 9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그래서 9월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438-7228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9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8월달에 피코그램 놓치신 분들, 9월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대한전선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사우디 정부 친환경 미래 신도시인 이 네옴시티 프로젝트의 투자 총괄 책임자를 만나가지고 협력 방안을 모색한다라는 기대감으로 수급이 들어왔지만 오늘은 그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죠. 그래서 오늘 이제 미팅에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뭐라고 했습니까? 한국이 갖고 있는 모든 기술과 국력 그리고 능력이 총동원되도록 할 것이라고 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사를 한번 보면요. 이날 이제 GICC에선 이 원장관과 기업 관계자들이 만나서 마나르 발음이 어렵네요. 마나르 알모니프 네옴 최고 투자 책임자로부터 네옴시티 관련 브리핑을 직접 듣고 협력 방안을 모색했다. 그래서 네옴시티는 그린수소, 태양광, 풍력 등 이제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스트럭처를 갖추고 로봇이 물류와 보안, 가사노동 서비스를 담당하는 친환경 스마트 신도시로 개발한다는 구상이다. 자, 여러분, 이 네옴시티가 지금 예산만요, 한화로 거의 640조에다가 이제 100% 친환경 에너지로 운영되는 친환경 미래 신도시로 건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현재 미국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유럽까지 전부 다 지금 친환경을 외치면서 인프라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 이 친환경을 하게 되면 이 모든 배선을 새로 깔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대한전선이 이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요, 이런 재료가 있거나 뉴스가 나와서 수급이 붙어줘야 좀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최근에 사실 뭐 좋은 흐름을 보여준 것도 이 네옴시티도 있었지만 구리값의 상승도 사실 한몫을 했죠. 그래서 대한전선은 앞으로는 사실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의 상승이 사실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요. 사실 지금 요 구간 있죠. 지금 이렇게 보면 1,800원에서 2,000원. 요 구간에 사실 매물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여기를 잡아먹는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2,000원에 종가 마감을 했죠. 오늘은 뭐 조금 이어가지 못했는데 어쨌든 여기 구간을 지금 뚫어주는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에 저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장기 하락 추세를 좀 뚫어줬고 다시 한번 여기서 탄력적인 이런 좀 주가 흐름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지금이야 좀 주가가 답답하게 느껴지실지라도 앞으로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사실 전망이 너무나도 좋은 기업이다. 절대 요 정도 상승으로 끝날 기업이 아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반드시 대응이 꼭 필요하다. 왜 대응을 해줘야 되냐? 어찌됐건 지금 요런 구간에서 지금 대응 못하신 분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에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고통을 받지 않으시려면, 이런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시려면 무조건적으로 이 대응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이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놓으면 된다는 겁니다. 매매 전략을 어떻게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그리고 하락이 나올 때 각각의 매매 전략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는 우리가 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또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는 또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리스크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금 대한전선 매매 전략 자료 최신화시켜 놨고요. 최신화시킨 대한전선 매매 전략 자료를 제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438-7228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톡 오픈 채팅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